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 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라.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지난밤도 평안히 안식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새벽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의 귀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벧엘교회 가운데 앞으로도 영원토록 좌정하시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벧엘교회적인 차원의 성령 충만함으로 무장하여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벧엘교회 교회학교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베델의 믿음의 자녀들 모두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잘 믿고 믿음의 일꾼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친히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학교 명랑운동회를 준비하는 가운데 모든 아이들이 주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에 예정된 속장 영성 수련회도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친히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 속장님들이 새 힘을 얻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벧엘교회의 목자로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께 날마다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독수리 같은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심으로 앞으로도 주님의 뜻에 따라 우리 벧엘교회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 가정의 평안함과 삶 가운데 날마다 돕는 손길 또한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념과 사상, 성별과 지역을 떠나 오직 예수로 하나 되어서 말씀의 원성에 든든하게 세워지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고 또 은혜 베푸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구약 삼백십육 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십육 쪽 신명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오시고 세일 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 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한 때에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렀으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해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맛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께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날마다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어느덧 신명기 말씀도 끝이 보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신명기 삼십삼 장은 이제 모세가 정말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모세는 본문 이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는, 그리고 육 절부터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의 각 지파별로 축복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모세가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축복하는 것을 보니까 창세기의 끝자락 사십구 장에서 야곱이 죽음을 앞두고 자기 열두 아들을 축복하며 유언을 남기는 모습이 떠오릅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지금 모든 지파를 축복했다면 야곱은 아버지로서 아들들을 축복한 것이자 온 이스라엘의 조상으로서 모든 지파의 조상들을 축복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오는 모세의 축복과 창세기 사십구 장에 나오는 야곱의 축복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모세는 정말 축복이라는 말에 걸맞게 모두에게 좋은 말만 해줍니다. 그런데 아버지로서 더 좋은 말만 해줘야 될 것 같은 야곱의 축복을 보면 첫째 아들부터 셋째 아들까지 르우벤과 시므온, 레위에 대해서는 축복은커녕 오히려 저주의 말을 남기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자기 아들들이고 심지어 첫째부터 셋째까지면 큰아들 라인인데 왜 야곱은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서 축복이 아닌 저주의 말을 남겼을까요? 먼저 르우벤에 대해서 보면 야곱은 르우벤의 잘못을 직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이에 대해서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여기서 나오는 빌하는 야곱의 첩, 즉 야곱의 아내입니다. 그런데 르우벤이 지금 자기 아버지의 아내, 즉 항렬상으로 보면 자기 어머니 뻘 되는 사람과 동침을 한 거예요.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패륜이자 또 이건 자기 아버지를 무시하고 모욕하는 행동이 아닙니까? 이후에 율법에서는 이러한 행동에 대해서 사형을 규정할 정도로 르우벤은 정말 악한 행동을 저지른 것이고 야곱 입장에서는 당연히 르우벤에게 좋은 말이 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그럼 그 다음으로 둘째 시므온과 셋째 레위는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 지역에서 그 지역 추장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는 그 가해자와 가해자의 아버지가 와서 내가 디나를 사랑하니 나와 결혼시켜 주십지요. 야곱의 아들들 입장에선 정말 어이가 없는 그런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할례도 안 받은 사람들에게 우리 여동생을 줄 수가 없다. 만약에 너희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처럼 되면 그때 이 결혼을 허락하겠다. 얼마나 결혼을 하고 싶었던지 그 추장이 그 세겜 지역 사람들을 다 설득해서 남자들 모두가 다 할례를 받습니다. 그런데 지금 할례를 받고 아직 고통 중에 있을 때에 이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가지고 그 성을 기습해서 모든 남자들을 다 죽이고 그 재물을 노략합니다. 명분이야 여동생을 위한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피를, 얼마나 무고한 피를 많이 흘렸습니까? 그래서 그때 야곱은 이 사실에 대해서 두려워해요. 우리는 지금 이 지역에서 이방인인데 그들이 이 소식을 듣고 다 우리에게 복수하면 어떡하겠느냐. 그래서 창세기 사십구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야곱은 죽기 전까지 이 일을 계속해서 품고 있다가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마지막 말을 남깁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이렇게 그 전후 사정을 보면 아무리 아들이라고 할지라도 야곱이 이렇게 저주의 말을 남긴 것이 이해가 됩니다. 큰아들은 내 아내와 간통했고 둘째와 셋째는 잔혹하다 못해 우리 집안을 말아먹을 뻔했으니 어떻게 좋은 말이 나오겠습니까? 그렇다면 조상의 축복이 후손의 축복이 되고 조상의 죄가 후손들의 저주가 되는 이 시대에 아버지 야곱에게조차 저주를 받았던 그들에 대해서 왜 모세는 축복의 말을 남기고 있을까요? 어떻게 그 조상들이 받았던 저주가 지금의 축복으로 변화될 수가 있었을까요? 야곱의 유언 이후에 이 창세기와 출애굽기 사이에는 약 사백 년의 간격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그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후손들, 즉 루벤 지파와 시므온 지파, 레위 지파가 어떠한 일을 했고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가? 그들은 어떻게 자기 조상들이 받았던 저주를 축복으로 바꿀 수가 있었을까요?
먼저 르우벤 지파에 대해서 볼까요? 민수기 이십일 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치면서 요단강 동쪽에 넓은 땅을 정복합니다. 그래도 약속의 땅은 가나안이니까 계속해서 나아가 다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민수기 삼십이 장에 보니까 이제 요단을 건너기 전 상황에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모세를 찾아와서는 우리에게 이 요단 동쪽의 땅을 주어서 우리가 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딱 이 말만 들으면 우리는 여기까지만 하고 빠지겠습니다. 이렇게 들릴 수가 있죠. 그래서 모세도 이 말을 듣고 그들에게 화를 내니까 다시 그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이 지역의 성읍과 터전들을 잘 마련해두고 그 다음으로는 우리 형제들보다 앞서 강을 건너가서 우리 형제들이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을 때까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이후 정말로 그들은 요단을 형제들과 함께 건너가서 마지막까지 자기들이 뱉은 말대로 그 책임을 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복전쟁이 다 기록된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이십이 장에 보니까, 거의 마지막에 있는 이십이 장에 보니까 여호수아도 이 르우벤 지파를 이렇게 칭찬해요. 그때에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물론 이후에 여호수아 시대에는 그렇게 했지만 지금 모세가 이 축복하고 있는 신명기 시점에서는 아직 그 일이 일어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서 모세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이 축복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고 하나님은 이미 그들의 내면을 다 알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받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만 먼저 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마지막까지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충성스러운 모습. 결국 그것을 통해서 그 조상 루벤이 받았던 저주가 지금의 축복으로 변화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레위 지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민수기 삼십이 장 금송아지 사건. 이때 분노한 모세가 신명기 십계명 돌판을 던져 깨뜨리고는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그때 레위 자손들이 다 모여서 모세에게로 나아옵니다. 그런데 그 다음으로 그들에게 주어지는 명령이 참 어려운 명령이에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방금 전까지 함께 웃던 우리 형제, 친구, 이웃을 내 손으로 죽이라고 하니 그게 어떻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레위 자손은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고 이후에 모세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오늘 본문 구 절 말씀도 그래서 보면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그 이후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레위 지파는 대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지파로 특별히 구별되어서 나 여호와가 바로 너희의 기업이다, 이러한 엄청난 복을 받게 되지 않았습니까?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말고는 결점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중요한 건 그것을 어떻게 돌이키느냐. 위기를 기회로 바꾼다는 말처럼 내게 있는 저주, 내게 있는 쓴 뿌리들을 어떻게 축복으로 바꿀 수가 있을까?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복의 근원이신 우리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충성함으로 감당할 때 르우벤 지파처럼 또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또 저주를 축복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아까 야곱에게 저주를 받았던 첫째부터 셋째 아들까지 르우벤, 시므온, 레위 이렇게 세 명을 얘기했는데 지금 르우벤과 레위 지파에 대해서만 말하고 시므온에 대한 이야기는 없어요. 오늘 본문 신명기 삼십삼 장의 내용을 끝까지 다 보아도 시므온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도 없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시므온은 앞서 세겜성 학살 사건으로 인해서 레위와 함께 아버지 야곱의 저주를 받았죠. 그런데 레위 지파가 하나님 편에 서서 회복된 것과 다르게 시므온 지파는 회개와 회복의 모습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브올에서의 음행 사건을 보니까 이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가 대놓고 음행을 저지르다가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에게 죽임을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므온 지파는 다른 지파들에 대해서 그 규모도 작았고요, 가나안 땅을 분배받을 때에도 유다 지파 내부에서 조금 얻어 살게 되는 그런 처지가 되었습니다. 오늘 모세의 축복에서도 누락이 되는 그런 안타까운 처지가 되지 않았습니까? 왜 그랬다고요? 회개와 회복의 모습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결국 결론은 이것입니다. 누구든지 실수할 수도 있고 누구든지 잘못할 수도 있고 정말 저주받은 인생을 살아가며 쓴 뿌리에 배어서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거기서 돌이켜 하나님의 편에 서서 그 모든 것을 축복으로 바꾸느냐, 아니면 회개나 회복이 없이 그냥 계속해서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느냐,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하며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지금 나에게 있는 저주, 쓴 뿌리들을 정말 놀라운 축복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베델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귀한 말씀 듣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만 충성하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내 안에 어떠한 저주가 있더라도 그것이 오히려 축복으로 화하게 됨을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갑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베델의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